나이가 들면서 내 몸이 마음 같지 않다는 말을 달고 살게 됩니다. 전에는 쉽게 하던 일도 힘에 부치고 찌뿌드드한 어깨, 쑤시는 허리, 시린 무릎 등 크고 작은 통증이 일상이 됩니다. 때로는 진통제로도 가라앉지 않는 고통에 잠 못 이루고 남들에게는 말 못할 괴로움 속에 홀로 지새우는 밤도 많으실 겁니다. 언제까지 이 고통을 견뎌야 할까? 왜 나에게만 이런 아픔이 찾아왔을까? 이러다 몸져 눕는 건 아닐까? 계속되는 통증은 우리를 무기력하고 우울하게 만들며 삶의 활력마저 앗아갑니다. 아픔 때문에 좋아하는 활동도 포기해야 하고 가족에게 짐이 될까봐 염려하는 마음도 커집니다. 혹시 지금 몸의 통증 때문에 마음까지 지쳐가고 계신가요? 육체적인 고통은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 그 고통에 대한 우리의 반응을 다스릴 때 진정한 평화와 자유를 찾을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오늘 이 시간 부처님의 깊은 가르침 속에서 만성 통증을 지혜롭게 마주하고 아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평화를 찾는 길을 함께 걸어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당신의 삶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고통 속에서도 평안을 찾을 소중한 지혜를 담고 있으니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어 그 해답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부처님 말씀과 수행, 고통의 본질과 마음 챙김의 힘. 부처님께서는 우리에게 고통에는 두 가지 화살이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첫 번째 화살은 피할 수 없는 육체적인 고통 그 자체입니다. 병이 들고 늙어가는 몸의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하지만 두 번째 화살은 그 고통에 대한 우리의 정신적인 반응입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이 아픔은 견딜 수 없어. 나는 이제 끝났어와 같은 부정적인 생각과 번뇌가 바로 두 번째 화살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첫 번째 화살은 피할 수 없지만 두 번째 화살은 피할 수 있으며 바로 이 두 번째 화살이 진정한 고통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부처님께서는 모든 경험이 우리의 느낌으로 나타나며 우리는 이 느낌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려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통증이라는 느낌 자체는 고통스럽지만 거기에 싫다, 괴롭다, 없어져라와 같은 마음의 저항을 더할 때 우리는 더 큰 고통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내 몸이 마음 같지 않을 때 찾아오는 만성 통증을 지혜롭게 다스리고 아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평화를 얻기 위해 우리는 어떤 수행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몸의 감각을 마음 챙김하는 수행입니다. 통증이 느껴질 때 그 통증을 나쁜 것이라 규정하거나 사라져라 하고 저항하기보다 통증 자체의 감각에 마음 챙김을 가져가 보세요. 마치 탐험가가 미지의 대상을 관찰하듯이 통증이 어디에서 어떻게 느껴지는지, 뜨거운지, 차가운지, 쑤시는지, 찌르는지 등 그 감각 자체에만 집중하는 것입니다. 판단 없이 관찰할 때 통증과의 동일시가 끊어지고 고통이 줄어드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수용과 평온심을 기르는 수행입니다. 아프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은 자연스럽지만 고통이 현재의 현실이라면 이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지금 내 몸이 아프구나 하고 현실을 있는 그대로 수용할 때 고통에 대한 저항과 번뇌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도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려는 평온심을 닦는 것입니다. 이는 고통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셋째, 자기 자비심을 보내는 수행입니다. 고통받는 자신의 몸과 마음에 따뜻하고 부드러운 자비심을 보내세요. 아픈 내 몸아, 고통에서 벗어나 평화롭기를, 힘든 내 마음아, 편안하기를 하고 스스로에게 위로와 격려의 말을 건네주세요. 마치 어린아이를 보듬듯이 아픈 자신을 보듬어 줄 때 고통은 더 이상 외롭지 않고 마음에는 따뜻한 평화가 깃듭니다.
이제 부처님의 지혜를 바탕으로 내 몸이 마음 같지 않을 때 찾아오는 만성 통증을 지혜롭게 다스리고 아픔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구체적인 조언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몸 스캔 명상을 꾸준히 실천하세요. 편안하게 누워 눈을 감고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몸의 각 부분으로 주의를 가져가며 느껴지는 감각들을 그저 알아차리세요. 통증이 있다면 통증을 판단 없이 관찰하고 긴장된 부분이 있다면 숨을 내쉬며 이완시키는 연습을 합니다. 매일 5분이라도 꾸준히 하면 통증에 대한 인식이 달라집니다. 고통과 분리하는 연습을 하세요. 통증이 느껴질 때 내가 아프다가 아니라 내 몸의 한 부분에서 통증이 느껴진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나와 통증을 분리하여 바라보면 통증에 대한 압도감이 줄어들고 좀 더 객관적으로 마주할 수 있습니다. 작은 움직임과 규칙적인 습관을 유지하세요. 통증 때문에 움직임을 피하기보다 의사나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 등 작은 움직임을 꾸준히 유지하세요. 규칙적인 생활 습관은 몸의 균형을 돕고 마음의 불안을 줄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통증을 희석하세요. 통증이 심할 때라도 잠시 멈추어 지금 고통스럽지 않은 몸의 다른 부분이나 나의 삶에 감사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감사의 마음은 부정적인 통증의 감각을 약화시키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주저하지 마세요. 불교적 수행은 마음의 고통을 다스리는 데 큰 도움이 되지만 육체적인 통증은 의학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아픔을 참기만 하지 말고 병원에 방문하여 적절한 치료와 상담을 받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음을 기억하세요. 사랑하는 달빛 아래 연꽃향기 시청자 여러분, 내 몸이 마음 같지 않을 때 찾아오는 만성 통증은 결코 당신을 무너뜨릴 수 없습니다.
육체적 고통은 피할 수 없을지라도 그 고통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충분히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통증을 마음챙김으로 관찰하고 수용과 평온심으로 아픔을 마주하며 자기 자비심으로 자신을 보듬을 때 당신은 고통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얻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을 주어 만성 통증으로 인한 모든 아픔을 내려놓고 평안을 찾는 데 작은 보탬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이 말씀이 마음에 깊이 닿으셨다면 댓글로 소중한 마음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에게 큰 울림과 용기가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달빛 아래 연꽃 향기에 큰 힘이 됩니다.